안녕하세요. 베트남 탐사입니다. 천구백육십오 년 시월 팔일 우리나라 한국군 최초로 전투부대인 해병 이 여단, 일명 청룡부대가 베트남 중부 깜란만에 도착해서 하룻밤을 머문 후 천구백육십오 년 시월 구일 아침 여덟 시 미 해군 수송선 카이저호에서 상륙을 개시함으로써 역사적인 베트남 전쟁 참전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상륙 시 부대에는 주월 한미 외교 사절단과 월남군 당국자 등 수십 명의 환영 인사들이 출향하여 태극기와 청룡기를 앞세우고 늠름한 모습으로 상륙하는 장병들을 열렬히 환영해 주었습니다. 간단한 환영식 후 해병 장병들은 미군 트럭에 탑승하여 깜란만 북방 사 킬로미터 지점에 있던 동바띤 지역으로 이동해서 미 제일 공수사단 제오공이 공수부대와 임무를 교대하게 됩니다. 이곳 깜란에서의 한국 해병대는 초기에 간단한 적응 훈련을 거쳐 전투를 개시하게 되며 후에 북쪽 방향인 뚜이호아 추라이를 거쳐 호이안 지구까지 이동하여 부여된 임무를 완수하게 됩니다. 이 화면은 하늘에서 바라보는 예쁜 깜란만의 현재 모습입니다. 앞에서 언급한 바와 같이 이곳 깜란은 한국군이 최초로 상륙하고 작전을 펼친 지역이라는 한국군과의 인연이 있는 곳입니다. 최근 들어 많은 한국인 관광객들께서 미케비치가 있는 다낭 대신 냐짱을 조금 더 선호하여 즐겨 찾아오고 있는데요. 보통 깜란의 국제공항을 이용하게 됩니다. 공항에서 냐짱 시내까지 거리는 매우 멀어서 택시비로 한국 돈 이만여 원을 지출해야 합니다. 깜란은 카노아성에 위치하고 있고 카노아성에서 냐짱에 이어 두 번째로 큰 소도시입니다. 냐짱에서 남쪽으로 사십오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곳에 위치하고 있는 Cam Ranh 국제공항은 중부 다낭과 남부 호치민시 중간 지점에 위치하며 깜라인항은 국제상업항구이고 해상교통로의 중심지이면서 군함과 잠수함 기지가 있는 군항이기도 합니다. 또한 베트남 사람들은 미국의 샌프란시스코항, 브라질의 리우데자네이루항 같은 아름다운 깜란항을 자부하고 있습니다.
또한 베트남은 많은 외세가 침입한 역사를 가지고 있는데 십구 세기 프랑스부터 천구백사십 년대 일본, 천구백육십 년대 베트남 전쟁 시에 미국까지 초반에 제일 먼저 침략하고 상륙한 지역의 깜란이라는 역사적 사실도 있습니다. 이것은 천구백육십칠 년 당시 이곳 깜란항에서 한국 기술자들이 하역 작업과 공사 현장에서 일을 하는 모습입니다. 베트남 참전을 통하여 많은 한국 기술자들이 베트남에 들어와서 산업 현장에서의 노동을 통하여 많은 외화 수입을 벌어들여 한국 경제 발전에 초석이 되는 숭고한 노동 현장을 보고 계십니다. 천구백육십칠 년 당시에 이미 베트남에는 사십여 개의 기업이 진출하여 기술자 만 천이십 명이 일을 하고 있었다고 전해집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이곳 깜란한 공사 현장에 우리나라 노동자들이 일을 하고 공헌한 바가 크지만 이렇게 잘 건설해 놓은 부두 시설 등은 얼마 후 미군이 철수하면서 모조리 공산 세력이 접수하여 현재에 이르고 있습니다. 경제적으로는 우리 대한민국만이 실리를 챙긴 전쟁이 되고 말았습니다. 앞으로 냐짱을 찾아오시는 분들은 깜란 국제공항이 위치하고 있는 깜란의 역사적 의미를 조금이라도 상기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월남에 파견될 한국군 전투부대인 청룡부대 해병 제이여단의 결단식이 구월 이십일 동해안 공군기지에서 성대히 거행됐습니다. 시월 삼일 부산항을 출발, 장도에 오른 청룡부대 장병들의 함상 생활은 즐거웠습니다. 시월 구일 아침 서기방송한 오천여 청룡부대 장병들은 태극기와 청룡기를 앞세우고 캄란만에 상륙, 피와 땀으로 자유월남을 돕는 역사적인 거부를 내디뎠습니다.